국민 엠씨 유재석과 조병규가 함께 찍기로 한 예능 컴백홈이 조병규의 지속되는 폭로글들로 인해 녹화가 연기됐다고 한다. 그리고 스카이캐슬 쌍둥이로 나왔던 조병규에 이어 김동희 폭로글이 등장해 화제가 되고 있다. 현재 조병규 사건에 대해서 반전이 있어서 계속 지켜봐야 한다는 여론이 있다. 사 차 피해자의 증언이 나올 때까지 그전 피해자의 증언들은 증명할 자료가 없어서 모두 반박당해 묻혔는데 사 차 피해자가 자료를 지속적으로 제시하고 있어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됐다. 이 차 피해자의 경우 조병규가 염색을 했다고 했는데 팬들이 흑발이었다면서 거짓말이라고 했지만 최근 폭로자가 조병규 사진을 가지고 오면서 염색이 맞다고 한다. 또한 이 차 피해자는 열여섯 살 때 일이라고 했지만 팬들은 조병규가 이천십일 년 뉴질랜드 학교 영감에 없으니 거짓말 말라고 했는데 사 차 피해자가 이천십일 년 이월에도 조병규가 뉴질랜드에 있었던 사진을 첨부했다. 추가로 상반기에 조병규가 뉴질랜드에 있어서 졸업사진을 따로 찍었다고 올렸다. 이 차, 사 차 피해자가 당한 수법도 동일해서 의아하다는 부분과 함께 일 차 피해자는 중이 때 자신한테 침을 뱉었다고 했는데 조병규 본인은 뉴질랜드에서 이 년간 유학했다고 입장을 밝혔다. 하지만 사 차 피해자가 모은 자료에는 중이 때 조병규가 수학여행 때 있었던 사진을 공개해서 조병규가 앞으로도 별의별 구설수는 계속해서 나올 것이라는 입장과 반대돼서 논란이 되고 있다. 그리고 조병규에 이어 스카이캐슬 쌍둥이 김동희도 페이스북, 트위터, 에브리타임에 글이 올라왔다. 친구들을 괴롭히는 게 일상이고 축구를 하다가 공을 뺐는데 김동희가 넘어져서 욕설과 함께 주먹으로 쳤다고 얘기를 했다. 졸업 앨범 인증 사진이 끝이지만 김동희는 담배를 피는 사진이 함께 올라오고 카카오 스토리에서 담배 끊어야지 촉촉하고 앵두 같던 입술이 검게 변했다면서 다른 친구한테도 조심하라는 댓글을 남겨서 논란이 되고 있다. 심지어 이런 글이 올라오자 팔로 취소를 했다며 김동희가 보고 있는 것이 아니냐고 의심을 사고 있다. 현재 많은 논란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제대로 된 사실관계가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